까?
맘대로용.
초대해줘요.
잠시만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뭐야, 뭐야 이거?
자, 크레이지 아케이드처럼 그 A 누르면은 그거 물풍선 나오거든요.
아, 맞네.
폭탄 나오거든요.
마우스로 해야 돼요?
아, 이- 어, 어, 잘못 났어. 아, 죽었어.
아, 아이템이 나오구나. 어, 이거 뭐지? 아, 폭탄 하나네 아직? 아, 아이템이다. 뭐지?
아직 하나고 아이템 먹으면 이제 하나씩 늘어나요.
아, 잠깐 잠깐! 갇혔어! 아, 이, 이 갈림 때문에 죽었는데?
아, 죽었어.
어? 나 안 죽었어.
저도 죽었어요.
어? 아니 근데 나 안 죽었는데?
나 이거 잘하지.
이거 리젠 돼요?
뭐
개꿀이.
이거 리젠 돼요, 리젠?
안 되는 것 같은데?
무슨 리젠이요?
뭐야, 이거? 이거 뭘까요? 잠깐만. 뭐야, 이거?
저기 이거 탱크 뭡니까? 보호막이에요? 탈 거?
탱크 타는 거요. 이거 타는 거. 탈 것.
아, 그 네오 봄버맨 따라했네. 뭔지 알겠다.
아니, 이거 뭐야.
크레이지 아케이드 타는 거 있잖아. 왜 그래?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 타는 거 있는데.
네, 크레이지 아케이드 같은 맵이에요.
예.
근데 브금이 없어서 좀 아쉽다.
이거 못 지나가.
브금이 어 뭔가 좀 뭔가 이거 마우스로 해가지고 좀 만들었으면 좀 잘 만들었을 것 같아.
아, 잠깐만. 차에 키보드로 하지. 이게 뭐야? 잠깐만.
맞아, 키보드 돼요? 이거?
키보드로는 안 될걸요? 조작 얘기하시는 거죠?
키보드 안 돼요, 이거. 아, 키보드로 하려면 A키 누르는 거밖에 안 될걸요?
뭐지? 왜 아이템이 안 먹어지지? 그 와중에?
그러니까.
어, 이상해.
그냥 다가가면 먹어지는 거 아니에요?
저, 아니 저거 그냥 타는 건가?
좋았어!
아싸, 게이드.
연두님!
한번 다가가 봐요, 곰님.
와봐요.
뭐, 뭐야? 게린 크레이지 아케이드 고수?
나 지금, 아, 갤림이구나, 연두님이.
조금은 하지.
네.
나 근데 연두님이랑 신경전만 할 것 같은데?
Come on.
어. 아, 싸움이야? 나도 끼지? 아, 뭐야.
Come on.
에이, 내가 이거를 누나한테 욕먹으면서까지 배웠는데, 이걸 크레이지 아케이드. 똥을 밟았다. 뭐야?
흑곰님, 그 아이템 그냥 다가가면 먹을 수
똥은 뭐야?
똥은 그냥 똥이에요.
있네요.
네? 뭐야, 빨리 죽었는데?
아, 죽음.
그 아이템 다가가면서 먹으면 먹을 수 있네요, 흑곰님.
아, 죽음. 젠장.
아니, 몇 개가 안 먹어져요.
아, 그리고 이, 이 맵은 있잖아요.
아니, 먹어줘요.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두 번 승리하면은 승리해요.
아, 너무 싫어. 잠깐만.
음.
이해돼요?
그래요?
아, 근데 여러 개 안 나지는데?
그 예를 들어서 지금 그 깃발이나 그런 데 가, 가까이 가면 먹을 수 있네요.
이거 그냥 칸에 맞춰야 돼. 아, 뭐야? 와, 망했다! 이거 죽는 각이다.
아, 파랑님이 흑곰님이구나.
탈 것 사면은.
네.
갤림하고 흑곰님하고 싸움이구나.
어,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Come on.
아, 잠깐만!
<laughs> 아,
아이템 안
뭐 하세요?
자멸!
먹어졌어. 어?
아, 결국 자멸!
뭐 하세요?
자, 다시 리젠 됐어요.
아이템 안 먹어짐. 아니, 아이템이 안, 아니, 자살 안
주님 자살?
이거 다가가면
했는데?
주황님도 자멸함.
먹어줘요.
주황님 누구지?
뭐야?
아.
자살한다고?
응? 왜지? 왜죠?
죽을 뻔했다.
아, 제발, 이건, 이건 싫어. 아, 아.
아, 나 죽어. 자살했다. 저런.
<laughs> 아, 이거 타는 것 때문에 안 됐구나.
아, 이 맵 진짜 저,
이거 키보드로 했으면 좀, 어, 키보드로 만들었으면 괜찮았어.
이 맵이 괜찮긴 한데,
아, 내 아이템 내놔. 저리가.
아,
아니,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어, 잘
타는 거 조심하면.
솔직히 스타에서,
만들었는데, 그니까, 키보드로 하면은 오히려 더
타는 거 이런 거 괜찮아.
네.
갓김일걸? 그게 나아, 차라리.
키보드, 키보드로 하는 거
어,
그건 인정.
있었던가?
왜 안 먹어줘?
아, 그것도, 그런데요. 그거 그렇네요. 이거 비슷한 맵 하나 있었던 것 같았는데, 옛날 좀, 이것보단 좀 후진데, 아이템 없고, 이래가. 아, 맞다, 맞다.
아, 아, 죽었다.
아니다, 이것보다 백 퍼센트 후지다, 그거는.
아,
그거 pylon으로 하는 거고.
길막기, 길막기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 길, 길막이 맵이.
아니, 그거, probe로, probe로 하는 거예요.
안 먹어져? 잠깐만. 안 먹어져, 잠깐만.
pylon 지으면 폭탄 날아가는 그거.
아, 진짜 게이들.
죽어라, 갤림!
아, 씨, 갇혔어.
아싸.
어, 갤림한테 죽었어.
뭐야, 나 왜 폭탄을 안 줘? 폭탄 내놔. 폭탄 내놓으란 말이야.
근데 이 게임 좀 재미없긴 재미없네.
네? 전 괜찮은데요?
좀 재밌는데.
예?
전 괜찮아요. 아! 뭐야? 어? 어?
저도 괜찮은데?
미안해요. 뭐야 이거? 오, 오 뭐야 이거?
나쁘진 않아요.
야, 저, 이거 뭐야 이거?
요, 요즘 새로운 맵이 없잖아요.
뭐야 이거?
신선도가 떨어져가지고
너무 싫어.
아니 근데 골리앗은 속도가 빠르는데 말을 안 들어요.
좀 무너져.
<laughs> 좀.
말을 안 들어. 아니 야 잠깐만, 얘 어디 가니? 야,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 아니 멍청한 골리앗이라니.
깐스가 이 맵 망했다는 이유가 그 골리앗 때문에 망했대요.
아. 아.
진짜 저거 안, 안 탈 거야, 저거는.
김, 김진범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랜덤인데 타는 것도? 아 드디어 폭탄 나왔네.
아, 너무 빨라, 잠깐만. 아, 너무 빨라.
어 봄이다.
아.
잠깐만, 이제 거의 다 까진 것 같은데?
갈림 누구죠?
지형이.
다 깠어요, 이제.
아하.
아, 내 폭탄.
갈림이
진짜.
다 깠잖아요.
피케이에. 야, 근데 솔직히 갤림 너무 잘한다. 와.
그러니까 저분 크레이지 아케이드를 우리나라랑 붙어보라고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어허허허허.
이참에 스타 방송 끄고 크레이지 아케이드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저 누나랑 방송했잖아요 한번.
가십니까? 어, 졌다.
아, 잠깐만, 지금 갤림.
와우.
와우.
뒤졌다.
아, 흑곰님이 지금 어부지리로 승리.
아니 저,
어, 물리 인정.
예.
아니 저 설계했는데요? 뭔 소리예요? 설계한 거예요.
예?
설계라니요.
하이, 모르시네. 제가 크레이지 아케이드.
아, 이거 좀 타니까. 아.
네? 뭐라고요? 아, 뭐야? 누구 죽었는데? 저 위에?
주황님 잠수 타시길래.
응? 중앙리 잠수예요?
뭐 자폭하자고요? 지금 자폭하자고 오는 건가?
안녕하세요.
Come on.
봄. 오케이.
Come on.
뭐야? 아, 제발 이거 주지 마. <laughs> 깨지잖아. 이게 뭐냐고.
하지 마세요.
아, 터지라고 그냥.
오, 죽을 뻔.
꼈어, 꼈어. 아!
어.
토가 누구냐고요? 갤럭시님, 우루키님, 상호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씨.
야.
아, 이거 버릴래. 아, 버릴래, 버릴래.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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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난 저거 안 타지롱.
어!
버려, 버려, 버려.
아, 이거 화력, 화력도 높았구나. 아, 씨, 죽었네.
후.
꼼님 이거 먹어요.
어, 잠깐만요. 어, 잘못 깔았어. 누가 자꾸 죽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깝군. 안 죽었는데?
아니, 저분 그거 탈 거, 탈 거 죽은 거예요.
아, 나 폭탄 몇, 두 개밖에 없어.
안 먹어지네?
아까 전부터.
그거 최대치가 있나봐요.
아, 레인지는 인정하겠는데 폭탄이 없어. 계속 안 나와.
근데 이거, 근데 이거, 그 깃발은 탈 거 타고서는 못 먹네.
아니요, 스피드 그거는 다 먹으면 돼요.
아, 그래요?
아, 봄내나! 아, 빨강이가 먹었어. 아, 아이, 어, 잠깐만.
아, 개꿀!
오, 오, 오지.
안 먹어져? 어, 아, 스피드구나.
이럴 때는 가만히 혼자 있다가
어, 다행이다.
아, 폭 하나인데. 잠깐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나머지가 죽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폭탄 하나인데.
그런 최후의 승자가 되는 겁니다. 개꿀이죠?
안 먹어지죠? 아.
아이씨! 갤리!
<laughs> 게임 죽었어.
와,
동반자 살보소.
와, 이
나이스.
<laughs> 동반자 살보소.
폭탄. 아니, 저게, 아, 저렇게 할 줄은 몰랐다. 크리자키드 수법을 썼는데, 아, 우리나라가 가르쳐준 수법이 안 통하다니. 이런 세상에.
갤림, 갤림 설계 지렸다.
아, 왜 그랬어요?
설계 지렸다.
원한이 있어요?
<laughs> 이거 어떻게 써야 되니?
저, 폭 하나인데. 니 혼자 다 드셔서, 아, 아! <laughs> 제가 잘못, 제가, 제가 잘못했군요.
아, 그럴 뻔했네.
죄송합니다.
어, 알림 끝.
<laughs> 저도 폭 없었어요.
아! 갈림 끝났어! 만세!
아.
아, 내가 이겼네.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어, 이거, 이거 에키라고 했지?
어, 주황님 이제 일어났다.
어, 근데,
이제 방식 아신 것 같은데. 방송 보시나?
띠용? 저는 일단 싸움을 걸지 않겠습니다.
음.
일단 평화주의자 간디가 되겠습니다. 일단 아이템을 먹고 보자.
어, 오빠가 안 걸어도 누가 걸걸?
아니야. 잠깐, 그, <laughs> 보라니 웃겨가지고 못하겠는데. <laughs> 너무 웃기잖아.
예?
보림 저거 타는 거 좀 웃기잖아요.
왜요?
그냥 웃겨 저거.
그냥 저거는 그냥 보, 보이는 게 지- 아, 오지마요, 오지마요, 오지마요.
어이구, 나 이거 왜 수면
아, 갇혔다, 갇혔다, 상훈이. 아, 아쉽다.
안 갇혔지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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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이번엔 스피드가 안 나오네? 폭탄은 많이 나오는데? 대체 뭐지? 어, 스피드가 없네, 이제. 망했네? 이 게임은 폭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지?
흑곰님을 죽이러 간다.
누구 죽는 걸 봤다.
스피, 스피드하고 길이가 중요해요.
어, 아, 자, 갤, 갤님 이러지 맙시다.
오세요.
아, 아이템 없앴어, 인성 봐. <laughs> 아, 나 손이 미끄러졌어.
<laughs> 인생 논란.
아, 한 게 없는데.
여기서 만약에 연두님이, 갤님이 승리하면 그냥 승리고요. 보라님이 승리하면 한 판 더 가요.
나 이걸 리, 어, 한 판 더 합시다, 리방.
아, 죽을까?
어.
그럴까? 잠깐만.
아, 죽죠, 그러면.
어, 흑곰님 죽었네?
네. 저 미, 손이 미끄러져가지고. 아, 솔직히 핫더비어 클리어하는 영상 하고 싶긴 한데, 아이리스. 깰만 해, 깰만 해가지고 나는.
일단 한번 떠보고.
이분들 과연 누가 이길까?
아니, 저 골리앗 봐.
아, 저건
이서, 저 골리앗이 클릭하잖아? 오른쪽 가라고 하면 왼쪽 간다니까?
어,
이상해.
자, 속도도 빠르지만 문해인 골리앗과 속도는 느리지만 뇌가 그나마 있는 탱크의 싸움.
네, 옛날 맵 좋죠. 어우, 탱커 버렸죠.
<laughs>
말을 안 들어서. 아, 근데
컴온.
탱크가 말을 안.
속도가 느려요? 근데 그 와중에 속도 느려요?
탱크가, 탱크가 속도가 좀 느리죠, 아무래도.
아니에요. 상우님이 느리다고 아이템이 별로 없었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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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어.
아.
오씨, 죽,
갤림 한 판 더 하게 매너 있게 죽죠?
그래도 기본적으로 속,
한 번 더 하자 했지?
갤림 매너 있게 죽죠? 어, 매너 있게 죽죠.
매너 있게 죽는다는 건 뭐야? 어, 진짜 매너 있게
좋아, 한 판 더.
어?
죽었네.
자, 이번에는 진짜 봐주지 않으면서 잠깐만요!
헐.
왜 이러셔, 이분.
응?
흑곰님 죽었다고 했죠?
자살했지.
됐다.
하, 왜 중간에, 중앙에. 왜, 왜 중앙이 된 거니?
오씨, 죽을 뻔했다.
뭐, 뭐냐, 이거? 왜 이거 비비게 되냐? 어, 끔찍한데, 이거? 아, 죽음.
<laughs> 만났어.
노잼사 오지시네.
어, 탱크다.
제가 일부러 죽었나요? 아닙니다. <laughs> 실수예요.
<laughs>
시청자분이 노잼사래. <laughs> 봤잖아. 내가 일부러 그랬냐고.
어!
폭탄 너무 많은데?
아, 죽었어.
와, 스피드, 그 와중에 스피드 갤림 잘 나오는데?
아,
그 와중에 주황님
아,
아니, 폭탄이 너무 많아.
탱크.
근데, 이 맵 업데이트 됐으면 좋겠다, 정말.
폭탄이 많다고? 폭탄 다 먹었어?
이 맵 업데이트, 업데이트 됐으면 좋겠다, 막.
어.
키보드로 했으면 좋겠어요.
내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아, 그것도 좋고요.
맞아요.
뭔가 일단 신선하더라고요, 이 맵 자체가.
와, 잠깐만.
신선한 맵 요즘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어, 탱크.
자, 자.
세타 탱크.
어디서, 어디다 놓는지 모르겠어, 잠깐만.
근데 다, 왜 죄다 탱크예요?
이 탱크 타면은
범위가 어디야?
어, 한 명 떨어졌네.
솔직히, 솔직히 골리앗보다 낫잖아.
<laughs> 그건 인정.
탱크나 골리앗이나 뭐 별로 없-
아, 터졌다.
저분 왜 죽은 거야?
아, 골리앗이에요, 갈림! 굉장히 빨라요. 아, 일부러 죽으러 가진 않네요.
아, 나도 안 좋아해요.
아, 저거 사실 일부러 탱크 버리고 골리앗 하려는 그 계획 아니겠습니까? 그 놀라운 계획.
근데 솔직히 말해서, 님들아, 솔직히 말해서 저 골리앗 있잖아요. 그, EUD 탱크 라이더라는 맵을 잘 하시는 분이라면은, 저걸 매우,
아, 탱크라이더.
<laughs> 순탄하게 컨트롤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 지금 갈림이 이길지.
저기요. 저는,
그 갈림이 이기면 한 번 더 하거든요?
아, 그럼 한 번 더 죽어?
네? 그건 님 마음이요.
<laughs> 맞다, 중요하니.
갤림 그냥, 그냥, 갤림,
어차피 이거 하고 리방 할 마음은 있어요.
그냥,
재밌어요.
게-
재밌긴 재밌네.
그냥
갤림 그냥
어?
진검승부예요.
이기세요, 그냥.
그냥
와우.
진검승부예요?
진검승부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갤림 터졌는데?
갤림 그냥 이기세요.
근데 그 와중에 터졌는데, 저분?
왜요?
어.
근데 갤림 속도 왜 이렇게 차원이 다르냐?
그러니까 이거 솔직히 이런 거는 속도가 빨라야 돼.
갈림하고.
늘 폭탄이 중요하진 않아.
갤림 그냥 이기세요.
그러, 아, 와우.
뭐? 와, 갤림이 이겼습니다.
끝내.
연두가 이겼다.
연두가 이겼다.
끝.
끝.
아, 근데 이건 진짜 하기 힘들다.
저 한 판 더 하고 싶은데?
아. 자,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왜 이제, 왜 이제 노래가 나오는 거죠? 제 빨,
원래 노래 나왔었는데요, 저는. 빨강 자리만 나왔나?
제 자리는 안 나오는데요?
저는 나왔었거든요.
자, 열한 시에 흑곰, 아홉 시에 피에이에이님.
근데 그 와중에 누구
더블 킬 게이드?
아이고, 여기 누가, 누가
자살 누구죠? 자살 누구죠?
더블 킬.
죽은 거지?
<laughs> 자살.
갈색의 갤림.
아니, 더블 킬.
자살 누구죠?
중간에다 폭탄 박아 놓으셨나봐. 야.
뭐죠?
더블 킬이.
자, 경기 시작한 순간에 세 분밖에 안 남았죠.
아, 골리앗 버리겠습니다. 골리앗은 버리라고 있는 거야. 골리앗은 버리라고 있는 거다.
자, 골리앗 버리고 주님한테 살해당할 각이죠.
아니요. 제가 이런 걸 얼마나 잘합니까? 아, 잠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저한테 오지 마세요.
자, 지금 삼 파전이죠.
이용?
아, 갤림이 또 우승 각인데요, 이거.
아니에요.
자, 일단 갤림이 혼자 떨어져 있어서 이거 갤림이 좀 더 아이템 먹기가 좀 수월할 것 같은데요.
나 순간, 나 순간 흑곰님이 자살한 줄 알았어.
저건 골리앗은 버려야 됩니다.
아, 흑곰님 운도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잠깐, 잠깐, 잠깐.
골리앗만 딱 떠주는 센스가. 그리고 자살하셨어. <laughs> 진짜 자살하셨어.
아!
<laughs>
이야, 정말 굉장한 실력이다.
랄랄랄랄라.
저걸, 저걸 예상 못하다니.
역시 사스가 갤림.
인성, 인성, 인성. 와, 터졌어, 그 와중에.
오.
오, 그 와중에, 와, 막상막하 아이템 서로 비슷해요?
어? 오.
전 주황님이, 주황님도, 어, 어, 이거 위험해요.
그렇죠.
아, 이거 갤림 그 와중에 탱크 탔어.
어, 이거, 아, 이거 잘하면은, 그러면 이것도 상황이 달라지죠. 아, 끝났네. 아, 아, 네?
어이구.
어, 다시 내렸어요.
아, 사실
아, 다시.
아, 내려,
느려가지고, 사실 너무 느려가지고.
예. 여기 지금 아이템 있죠?
아니, 나, 나 이 맵 보면서 무슨 생각 드냐면요.
저 노란 신발.
제가 얼마 전에 했던 크레이지 아케이드가 떠오르게
자,
응? 누나 왔어?
하는.
아,
어, 이거 좀 막상막하죠?
아직 안 왔어. 밥 먹고 들어간대. 밥 먹고 들어간대.
뭐 하는 거야?
어?
아, 아, 아,
야스.
어, 갤림 이겼습니다.
갤림이 이겼네.
자,
아, 님들, 님들. 아, 흑곰님 깨어났구나, 젠장.
왜요?
<laughs> 아니에요.
보라색의 펜테이님,
저기요? 루키님?
아니에요.
파란색의 돈가스님,
<laughs>
예.
아니에요.
연두색의 델타포스님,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잠깐만요. 준이, 주님, 이러지 맙시다. 우리 평화롭게. 우리 이러지 맙시다.
어이, 어이, 어이.
아, 준이, 주님. 아, 오지 마세요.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저리 가, 저리 가.
흑곰님을 좋아하는 사생팬이잖아요. 왜 그래요?
아, 난 저런 사생팬 둔 적 없어.
<laughs>
어, 자, 그 순간에 보라님하고, 아, 보라님이 죽었습니다.
아, 폭탄인데. 아, 저런. 아, 이거 어떡하지? 폭탄도 없어. 속도도 없고. 이건 다 먹었는데. 오우, 죽을 뻔했죠? 갤림이 제일 위험해, 지금 그 상황에. 아, 이러지마, 돈가스.
근데 이 맵은 보면은, 근데 이 맵은 보면 그게 없어요. 판정 미스 그런 게 없네. 그런 거 같잖아요.
아, 일단 여기를 도망쳐야겠어.
자, 지금 사파전.
응?
씨.
그러니까, 그만.
아, 지금 돈가스와, 돈가스가 지금 예전에 했었거든요, 이 맵을.
아, 그럼 좀 잘하겠네요.
돈가스와 흑곰님과 갤림이 남았어요.
아, 파랑님 있잖아.
돈가스, 돈가스 노잼 노잼 거리긴 하지만도 겁나 잘해요.
아, 폭탄이 없어. 저 폭탄 하나 있어요, 지금?
음, 그렇습니다.
오이라고.
어, 폭탄 하나 있어요. 어, 싫어요? 자, 일단 흑곰님이 이길 것 같진 않고요.
왜?
내가 봤을 땐 갤림과 돈가스의 싸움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아이템은 여기 수정 하나 남았죠?
아니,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오늘 갤림이 렌타디 깨셨잖아. 그럼 운이 너무 좋으셔, 지금.
멘탈이, 멘탈이 깬 것 때문에.
렌타디를 깼다. 렌타디를 깨서 운이 너무 좋은 거야.
수정 하나 안 먹고 있죠?
아, 저거 다 꽉 차 있어요. 아, 돈가스 이러지 말자. 우리 평화롭게 갤림 죽이자.
아, 평화롭게 갤림을 죽이죠.
파님. 어, 어, 왜 저분이 죽어?
아, 가스! 아! 아, 죽었어요.
야, 합의하자니까.
아, 죽었어요.
자, 이제 흑곰님 대 갤림이죠?
아.
네. 네. 네.
아, 저 왜 이렇게 빨라요?
자, 이거 흑곰님 불리한데요?
아니, 아니야.
갤림! 갤림 이럴 땐 흑곰님을 농락하는 거예요.
그럴까요?
과연 될까?
그럴까요?
너는, 너는 최약체다.
<laughs> 아, 네.
내가 직접 상대해주마. 보아라, 폭탄 하나로 이렇게 뻐기는
아니, 흑, 흑곰님, 흑곰님.
네?
갤님이 지금 한 번 이겼기 때문에 이번에 한 번 더 이기면요, 끝나거든요.
네.
님은 그걸 각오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겨봐.
<laughs>
저기요.
악을 쓰고서 해야 됩니다.
지금 폭탄이 왜 하나냐고 지금. 아, 아이템 운빨 존망 게임이네. 이것도 운빨 존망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아, 진짜.
아니, 여기까지 와서 폭탄 하나밖에 없다는 것도 웃기긴 하다, 그지?
오! 뭘?
아, 어!
어, 더블 킬 올.
동반 자살이죠?
아!
무승부입니다.
아, 전략 쏜다.
아, 무승부라서, 아, 안 끝났네. 아, 아쉽다. 아, 근데 무승부 처리도 되는구나, 이게, 맵이.
아, 몰랐네.
어, 대단한데?
그런가 봐요. 자, 그 덕분에 한 판 더 합니다.
와.
근데 보라님 지금 잠수 탔죠?
와, 근데 흑곰님, 와, 폭탄 하나로 무승부까지 가셨어요, 흑곰님. 대단하신데?
내가 누나, 지금 누나.
근데 보라님 잠수 탔어요.
두 번 넘어요.
어, 잠깐, 주황님 이러지 맙시다, 평화롭게.
아, 보라님 돌아오.
어우, 진짜 왜 저래, 저거. 어, 째야 돼.
<laughs> 주황님은 계속 흑곰님한테 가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니까, 어.
잘가, 파랑아.
어, 연두 색깔 탈 거 내려졌고.
아, 재미, 오!
탱크. 아, 탱크. 아, 위험했죠. 아, 저기서 죽을 수 있었는데 바로 탱크 쪽 내리고.
아, 윤대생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아깝다.
깎아 잘 잘 먹을게요.
윤대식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
네? 저 죽여달라고요?
<laughs> 흑곰님을 죽여달래?
볼까요?
왜죠? 아, 잠깐, 갤링 그렇다고 바로 실행할 필요는 없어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아니, 좀, 아, 좀, 니마, 니마.
<laughs> 아니, 그걸 또 실행하고 계셔?
아, 좀, 니마, 니마.
예.
아! <laughs> 이야, 탱크를 이송하면서까지.
예.
이야. 아, <laughs> 진짜. 레전드다.
<laughs>
어, 갤링 갇혔어요? 어?
어, 갤림
어?
아!
갇혔.
와, 갤림을.
아이고, 갤림 죽었네.
와, 레전드다.
갤림 죽었네.
갤림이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멍때릴
님 다음 타겟?
자, 이거.
탱크.
자, 이, 이거 이렇게 되면 한 판 더 할 수 있죠?
이야.
최소.
예, 그렇죠.
왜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은, 네. 한 판 더 할 수 있죠, 이거.
다음 타겟 주니 콜. 제 옆임.
아니, 아니. 타겟은 주황님으로 할 게 아니라 이번 판에 이긴 사람을 해.
아.
아니, 주황님 할 거예요.
어? 아, 또 동반 자살인데?
뭐야.
어.
또 <laughs> 동반자살이야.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동반 자살?
동반자살 정말 잘해, 사람들.
오 자살.
아, 일부러 게임 오래 하려고.
어.
저 사실 막판 하려고 했네, 지금.
이야. 아니, 근데
사,
이거,
동반자살 하기도 어렵지 않아요, 솔직히.
네.
일부러 하는 건 아니고.
이거 그냥 이번 단판에 한번 걸죠?
그냥 뒤지면 돼요.
지금 속도만 나오는 거 실합니까, 지금? 속도만 나오는데?
<laughs>
진짜, 오?
흑곰님 좀,
이 맵 너무하면, 너무하면 또 지루하니까 이번 한 판에 딱 걸죠.
아, 잠깐만, 여기 누구 옆에 지금, 지금 불청객이 있거든요, 지금. <laughs> 오른쪽에? 왼쪽이랑 둘 다 불청객이에요, 지금. 불안한데?
아, 흑,
어, 근데 그 와중에
안녕하세요.
아, 그거
파님 죽었어요.
흑곰님 집에 방문하려는 그거 손님이에요.
아, 잠깐만. 아, 폭탄 하나씩. 예, 아름다운. <laughs> 나눔, 아름다운 나눔을. 어, 저거 제가 먹을게요.
그 와중에 파님 죽었어요.
어, 어. 아, 지금 갤리 사실 주님 죽이려고 <laughs> 아이템 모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갤림 지금 파밍 중이거든요.
네, 파밍 중이에요.
엄청난 템 파밍 중이에요. 겁나 빨라요.
엄청난 파밍 중이다. 너 감히 나를 먼저 죽였겠다.
아니, 속, 아니,
보아라, 내가 널 복수하겠다. 아, 지금 갤리 속도 엄청 보세요. 지금 갤리 속도 봐.
지금 갤림 속도랑 폭탄 개수랑 폭탄 사거리랑 다 높아요. 높은 편이에요.
사실 주황님께 복수하려고.
역시, <clears throat> 역시 갤림은 게임을 잘하시, 어?
어?
정말이야.
어! 이야, 이걸!
설계 뒤졌죠?
이러면은 일 대일.
이야.
이야, 이거 사실 일 대일에서 와, 속도 근데 속도 차이가 너무 나거든요?
아. 이거 솔직히 말해서 둘러가가지고 주님
이거 유포디 공략요? 네,
자, 이거,
양쪽 귀막 막아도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주님이 죽이, 죽으면은 갤림이 우승이죠?
네, 근데 모르죠. 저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어, 더 빨라졌어.
야하.
뭐야? 저, 저기 이거 속도 얼만큼 빨라지는 거?
이야, 템 먹었거든요. 마지막 하나 남아있던 거 템 드셨어요.
저 똥을 아무도 안 먹고 있죠, 지금?
아니, 근데 똥 왜 있는 거야 대체? 나 이해가 안 가네.
<laughs> 개강인가?
원래 크아에도 있었어요, 똥이.
아니요?
아니요.
만약에,
없었죠?
없죠?
만약에, 오, 갤린 죽을 뻔했어요, 그 와중에?
그냥 이거, 그냥 이거 템을,
한 두 번 죽을 뻔했어, 지금.
이게 불 판정 범위가 원래 쿨다운이 있는데, 그냥 터지고 나서 바로 가도 죽지 않는 것 같아요.
템을 이제, 이거 템을 나타내긴 해야겠는데, 이제 뭐, 그, 중립적으로 하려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위험해요. 어, 이거, 이게 뭐라고 지금 심장이 쫄리냐?
<laughs> 아, 그거 <laughs> 겁나 열심히 해, 사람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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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 판정 불범위가 저러다니까?
아니, 진짜 이거 프로리그 열, 열, 열어가지고 경기하는 것 같아.
네, 시작했습니다. 아, 지금 주황님이 지금 속도에 넘쳐지고 있는데요. 아, 주님 죽었습니다.
아!
오,
주님이 죽었습니다.
아, 갤림 승리!
끝났습니다.
아, 야, 진짜 명경기였다.
명경기였다, 진짜.
경, 경기 끝났습니다.